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심플하고 방수 기능이 있는 이 크로스백은 가벼워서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며 수납 공간도 넉넉해 실용적이에요. 4위입니다. 대용량 고급 가죽 버킷백은 착용감이 우수하고 디자인이 심플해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겨울과 잘 어울리며 필수품도 넉넉히 수납 가능합니다. 3위입니다. 루미또와 데일리 가죽 숄더백 바게트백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려 소중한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제이두두 여성 숄더백은 부드러운 가죽과 고급스러운 퀼팅 디자인으로 실물이 더욱 예쁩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데일리와 여행에 모두 적합한 가방입니다. 할인 중이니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소가죽으로 만든 이 버킷백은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다양한 스타일로 활용 가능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퀄리티가 매력적이에요. 추천합니다. 제품 링크 확인하기 https://link-coupang.com/a/b1wmk 소가로.